안녕하세요. 자, 이번 영상은 이제 뭐 항상 이제 뉴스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같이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 아니다 보니까 세력주 매매하는 입장에서는 이제 또 매번 반복되는 질문이기도 해요. 근데 이제 뭐 또 중간중간 한 번씩은 좀 정리해드리면 도움 되시는 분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자, 일단은 뭐 궁금한 것 중에 장중에 호재성 기사를 어떻게 볼 수 있냐, 어, 그거에 대해서 주-, 시장에 일단 종목이 엄청 많죠. 여러 개가 있어요. 막 이천 개 넘고 뉴스도 하루에 뭐 수백 수천 개 쏟아집니다. 근데 이제 그런 뉴스만 올려주는 텔레그램 뭐 그런 비밀의 방이 있는 건지, 아니면은 좀 다른 방법으로 뉴스를 접하는지, 그 다음에 뭐 이제 뉴스 속보나 메인 뉴스 같은 거 보는 사이트가 있으면은 공유해 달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뉴스 관련해 가지고 제가 좀 설명드리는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텔레그램 방이나 뭐 카톡 방 이런 것들은 사이트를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왜냐면은 대부분 뉴스방이 지금 현실적으로 어떻게 돼 있죠? 리딩방입니다. 리딩, 리딩 업체들이에요. 리딩 업체들이 이제 뉴스를 붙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것 중에 지금 시장은 그게 있어요. 몇 년 전에는 뉴스를 남들보다 조금 빨리 보는 게 중요했어요. 어, 몇 년 전은 뉴스를 남들보다 빨리 보는 게 중요했습니다. 근데 지금 시장은 텔레그램, 그 다음에 뭐 카톡, 찌라시방 이런 것들의 등장으로 인해서 로 인해 이제는 어, 텔레그램이 이제 좀 상평준화 된 거죠. 등을 통해 뉴스 접근성이 이제 너무 허들이 낮아졌어요. 즉 너도 나도 뉴스를 빨리 봅니다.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게 뭐다? 뉴스가 백 개가 올라오는데 뉴스 중에 진주를 내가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이 뉴스가 지금 뭐 A라는 종목이 엮여서 올라와. 근데 이 뉴스가 지금 A 종목이 한 십오 퍼센트 상승 중인데 이 뉴스의 강도면은 상한가를 갈 수 있을 정도로 강해 보여. 그러면 매매할 수 있겠죠. 십오 퍼센트든 이십 퍼센트든 이십오 퍼센트든 매매를 할 수 있겠죠. 내가 이 재료에 대해서 해석을 해서 이 재료 강도면 삼십 퍼센트 가야지 생각이 든다면. 근데 지금은 이제 그게 좀 사실 중요해요. 뉴스를 좀 빨리 보고 싶다 하는 것도 뭐 저도 어, 뉴스? 뉴스? 뭐 가끔 그런 생각은 옛날에도 들기는 했거든요. 뭐 그 뉴스 뭐 한 몇백 주면은 빨리빨리 보는 그, 그 알려주는 그런 사이트들도 있잖아요. 근데 결국에는 그런 거는 의미 없고, 이제는 텔레그램, 텔레그램 여러 개 들어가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지금 뉴스 하나 뭔가 좀 하나가 딱 등장을 하죠. 그러면은 여기저기 텔레그램들에서 다 퍼가요. 다 떠가. 그래가지고 순식간에 똑같은 뉴스가 이렇게 덕지덕지 붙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접근성은 진짜 거기서 내가 그런 뭐 정말 뭐 영 점 일 초, 뭐 일 초라도 빨리 봐가지고 매매할 수 있을 정도의 뭐 스캘핑하는 실력이 있다. 그러면은 뉴스 속도도 정말 중요할 수 있기는 한데, 현실적으로 그것보다는 지금 상황에서는 뭐 제가 좀 그렇게까지 막 scalping식의 매매를 안 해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scalping 매매하는 분들은 그 와중에 조금이라도 빨리 올라오는 게 중요하겠지만 저는 지금 중요한 건 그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뉴스 나오면은 올라왔을 때 이게 지금 자리보다 더 갈 수 있을까 없을까에 대한 해석하는 그 판단력, 이게 중요하지, 뉴스를 빨리 보는 거는 이제는 대부분 허들이 낮아서 하나 올라오면은 다 붙어요. 음, 그래가지고 어, 제가 이런 그런 사이트 주소들을 알려드리기는 좀 그렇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 막 그런 내용도 있을 수 있잖아요. 어, 얘가 지금 어디 리딩 사이트 추천한다, 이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리딩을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리딩방은 어, 글쎄요. 그래서 근데 지금 리딩 업체들이 다 뉴스방을 하고 있어요. 어, 그렇게 해가지고 그런 방들, 뭐 네이버나 뭐 구글 등의 뭐 텔레그램 주식 관련 방, 뭐 주식 뉴스방 이런 거, 혹은 뭐 상위 주식 방 뭐 이런 것들 치면은 막 나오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 찾아가시면 되고, 기본적으로 뉴스에 대해서 방금 말씀드린 게 제일 중요합니다, 지금은. 그리고 그거 외에 이제 좀 다른 팁들을 몇 개 드릴게요. 다른 팁들, 뭐 그런 텔레그램이나 뭐 찌라시방은 직접 찾아보시는 게 맞는 것 같고, 다른 팁에 대해서 우선 첫 번째로 내가 지인, 지인 바운더리를 만들면 좋기는 해요. 음. 음, 지인들, 지인들 톡방이라고 해야겠죠. 해가지고 특히 전업하는 사람이 있으면 더 좋기는 합니다. 그리고 이런 지인들 톡방에서 핵심 요소가 뭐냐면은 내 꼭 친구가 아니어도 돼요. 어떤 어느 정도 실력 있는 사람들, 어느 정도 실력 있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톡방, 이런 게 이제 중요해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제 친구들, 제가 이제 주식 음, 업어 키워준 <laughs> 한 그런 친구들 있는데, 거기서 이제 전업하는 친구도 있고, 근데 대부분 아직 좀 직장을 다니기는 해요. 근데 이제 그런 친구들이든 혹은 내가 뭐 주식하면서 어디서 연을 맺은 뭐 좋은 사람들이든 잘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방이 중요합니다. 왜? 이 사람들이 모여있으면 뉴스 공유를 할 때 어떻게 돼요? 일 차적으로 필터링을 해줘요. 서로서로. 음. 그냥 뉴스 뭐 올라왔다고 텔레그램 방처럼 막 그냥 다 도배하는 게 아니라, 텔레그램 방에 뭐 뉴스가 하루에 뭐 오십 개가 올라오면은 그 중에서 야, 지금 차트 구간이랑 이 정도 재료 강도면 매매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뭐 한 세 개? 뭐 두 개? 다섯 개? 요런 것들. 즉 직접적으로 필터링을 하고서, 아, 이 뉴스는, 뉴스를 많이 보다 보면은 그게 있거든요. 뉴스를 빨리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뉴스 강도가 중요해요. 아, 이 뉴스가 진짜 시장에서 좋을까? 세게 반응할까? 그걸 구분하는 게 이제 실력인데, 그런 실력이 있는 사람들이 모여 있으면은 뉴스가 뭐 백 개가 올라온다고 해서 그 백 개를 다 올리지 않겠죠.
정말 시작에 어, 야 이거는 지금 자리 대비해서 뉴스 꽤 괜찮아 보여. 너희도 한번 봐. 이런 식의 이제 뉴스를 올려줄 수 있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방이면 좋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방이 두 개거든요. 딱 제 친구들이랑 그 다음에 이제 전업하는 형님 두 분 있으신 방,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어, 그중 한 분이 좀, 형님 한 분이 좀 뉴스를 진짜 잘 보기는 해요. 음, 저는 이제 재료 해석을 좀 좋아하는데 그 형님은 이제 뉴스를 좀 빨리빨리 어디서 잘 퍼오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런 분들이 주변에 있으면은 그런 방은 좋습니다. 이런 방 하나가 사실 더 중요해요. 어, 막 텔레그램 뭐 뉴스 막 백 개, 천 개 올라오면 뭐예요? 어, 그 좀 필요하잖아요. 이제 너무 많아져가지고 그냥 보면은 하나 올라오면 진짜 다 복사 붙여넣기예요. 막 한 이삼십 개가. 근데 이게 정보의 전달 속도가 빨라지면서 어쩔 수 없는 현상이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정보 전달 속도, 예전에는 뉴스를 빨리 보는 게 진짜 중요했다면은 이제 뉴스가 진짜 그거 빨라봤자 뭐 오 초 십 초인데, 물론 그 오 초 십 초 만에 막 브이아이 걸고 막 오 퍼센트 오르고 십 퍼센트 오르는 종목들도 있죠. 근데 그래도 그 이후에 뉴스 이게 진짜 핵심이다, 진주구나, 아 이거 금이다 구분할 수 있는 실력, 어, 해가지고 그런 실력이 있는 사람들을 여러분들이 모으셔도 좋고, 어, 모여 있는 곳에 들어가도 좋고, 네, 이런 거는 자신이 이제 직접 바운더리를 만들어야죠. 네, 인맥을 통해서. 그래서 일 번이 있고, 사실 일 번보다는 이제 이 번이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두 번째, 요거는 HTS 설정이거든요. 다른 증권사는 한번 찾아보셔야 돼요. 키움증권 기준으로 키움 기준 우측 하단에 신호대기라는 탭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호대기를 누르면은 이런 신호관리자가 떠요. 신호관리자. 음. 이건데 이거는 좀 중요해요. 어, 이거는 사실 좀이 아니라 엄청 중요해요. 이거는 설정하는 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진짜 좀 황금처럼 쓸 수 있는 그런 팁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신호관리자에 보면은 자, 여기 올라오잖아요. 뉴스들이 올라와요. 증권사 특징주나 뭐 뉴스 붙는 것들, 증권사의 뉴스 붙는 것들, 이 키움의 키움 뉴스 탭에 붙는 것들이 올라옵니다. 근데 아무 뉴스나 올라오냐? 그게 아니니까 핵심이에요. 왜? 설정이 있죠. 설정을 통해서 신호관리자 설정에서, 지금 저는 이 컴퓨터는 이제 매매를 안 하다 보니까 업데이트는 안 돼 있어요. 뭐 세팅 같은 게. 근데 이제 뉴스 설정 같은 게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뭐 뉴스는 여기는 일단은 전체 체크를 해두는 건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핵심이 이런 거예요. 매수 조건, 매도 조건. 특히 매도보다는 매수 조건이 좀 더 중요한데, 우리가 이제 접근이니까 매도는 어차피 우리가 들고 있는 상태에서 대응하는 관점이기 때문에 처음엔 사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매수 조건에 대해서 인수합병이라던가 이런 것에 막 키워드 좀 핵심인 것들을 넣어두면 좋습니다. 아, 오랜만에 보네요. 여기 센이 있네. 아직 요 에스이엔이라고 어디 갔어? 이거 아시는 분도 있을 텐데 주식 조금 최근 하신 분은 모를 거예요. 이거 몇 년 됐어요. 한 오 년, 십, 오 년 한 칠 년? 이천십오 년, 십칠 년, 한 십팔 년, 이십 년 전인 것 같은데 이 센이라는 게 그 앞에다가 센 붙이고 뭐 특징주 붙이고 하면은 그 뉴스, 그 뉴스 붙인 종목이 진짜 잘 갔던 때가 있거든요. 그런 트렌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필터링 가서 어, 등록된, 등록된 종목만 보이지 않게, 이건 설정은 자기가 하, 하기 따라 정말 엄청 크게 갈려요. 근데 일단은 뭐 우리가 좀 쓸데없는 종목들 보기 싫잖아요. 아니면 이런 종목들 안 넣고 뭐 키워드들 통해가지고 뭐 배제시킬 수도 있기는 한데 이런 것도 좀, 음, 해가지고 설정하고, 그 다음에 공시랑 뉴스, 그 다음에 뭐 브이아이 같은 것도 내가 뭐 검색식이나 그 브이아이 탭으로 갔다가 보기 싫다 그러면 이거 이용해서도 설정할 수 있겠죠. 동적, 흥적, 브이아이 발동 이거 해놓으면은 브이아이 걸리면 여기 올라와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진짜 뭐 끽해봐야 일, 이 초 차이 실시간이기 때문에 이거 세팅하는 게 엄청 중요해요. 그리고 단어 필터링 기능을 통해서 지금 시장에서 이 기능을 사용할 때 핵심이 뭐냐면은 지금 시장에서 현 시장에서 트렌드 키워드들이 있죠. 음, 핵심 키워드들. 지금은 뭐가 있을까요? 지금 시장에서 좋은 거. 어, 뭐 최근에 이제 엘엔지가 있겠죠. 알래스카 키워드 엘엔지, 알래스카. 그 다음에 어, 동양철강 뭐 저런 거 엘엔지니까. 그 다음에 이제 뭐 조선. 그 다음에 뭐 바이오 쪽은 뭐 FDA 키워드. 그 다음에 뭐 세계 최초 신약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뭐 로봇, 뭐 삼성전자 이런 것들도 키워드로 좀 쓸 수 있겠죠. 아니면은 뭐 재건 관련해서 뭐 푸틴, 트럼프, 우크라이나 막 이런 것들. 그런 시장마다 트렌드를 담고 있는 단어가 있잖아요. 뭐 핵심 테마를 만드는 단어. 그런 것들을 여기다 넣어두면은 어떨까요? 좋겠죠. 지금 뭐 리비안인 거 보니까 좀 세팅 오래됐어요. 안 한지 요 컴퓨터는 매매를 하진 않다 보니까. 근데 이제 뭐 디즈니, 리비안 이런 것들이 한때 또 핫했었죠. 뭐 넷플릭스 관련주들 막 이런 것들 해가지고 요거는 여러분들이 설정을 막 이리저리 좀 만지면서 특히 시장에 트렌드 키워드 단어가 있다면은 업데이트 할 건 하고 뺄 건 빼고 그런 게 있으면은 내가 뭐 이제 리비안 들어있는 종목 뉴스 제목에 붙으면은 여기다가 보고 싶을 때 그럼 리비안 넣어놓으면은 리비안 키워드 붙으면 여기 올라와요. 그럼 어 리비안 뭐 특징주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그 관련주들 바로 매매를 한다거나 알래스카, 엘엔지 막 이런 거 키워드 하면은 여기 막 올라오겠죠. 알래스카 뭐 주지사 뭐 이십사일, 이십오일 방한 예정 이런 거 뉴스 올라오면 바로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설정하는 게 엄청 중요합니다. 이건 신호관리자는 써보신 분들은 이미 쓰고 계신 분들은 알 거예요. 이거 거의 실시간 수준이어가지고 상당히 좀 좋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이런 것도 이제 여기다 딱 밑에다가 세팅해두고 하면은 내가 이 특징주 이거 뉴스 계속 이거 업데이트 되는 거 보고 있고 그러진 않잖아요. 근데 이만큼 내가 압축을 해서 이런 키워드 있는 뉴스는 여기다가 내가 보여줘 라고 설정을 해두는 거죠. 그러면은 그런 핵심 키워드, 시장에서 트렌드 있는 것들, 그런 것들 등록해두면은 여기 뿅 하고 올라와요. 그러면은 내가 그거를 바로 클릭해서 매매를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이용하는 거. 어, 뉴스는 기본적으로 저는 어, 뭐 이제는 빨리 보는 거는 좀 쉽진 않아요. 음, 워낙. 그리고 저는 리딩방도 자기들 그 리딩하는 사람들한테 먼저 뿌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일반 채널에 뿌리고 그럴 때가 많겠죠. 그래가지고 이제 예전에는 뉴스를 진짜 빨리 보는 게 중요했다고 생각하면은 지금은 이제 너무 접근성이 다 비슷비슷해요. 어, 진짜 오 초, 십 초. 물론 그 오 초, 십 초가 주식에서 크긴 커요. 또 뉴스 크고 하면은 그 오 초, 십 초 만에 막 오 퍼센트, 십 퍼센트가 빡 하고 튀고 브이아이 걸려서 바로 점상 뜨고 그럴 수 있기는 한데, 근데 이제 그런 뉴스는 정말 적거든요. 정말 드물기 때문에 이제는 평균 다 뉴스 접근성은 음, 쉬워졌기 때문에 허들이 엄청 낮아져서 이제는 거기서 구분할 수 있는 실력, 관련 종목이 지금 얼마 올라와 있고 뉴스가 붙었는데 여기서 더 치고 갈 수 있을까 없을까에 대한 구분하는 실력, 그 다음에 이제 팁 쪽으로 설명을 드리면은 최소한, 어, 뭐 좀 그냥 어중이 떠중이 모여있는 뉴스, 그런 방들 말고 최소한 주식 좀 하는 사람들, 왜 이 사람들이 한번 뉴스 말씀하신 것처럼 막 수백 개 수천 개가 올라오는데 거기서 핵심 다섯 개, 열 개가 중요하단 말이에요. 뉴스는 사실 그 백 개, 천 개 안 봐요. 저도 그 영상 만들다 보면은 관심 테마 설명드리다 보면 그러시는 분도 있거든요. 이런 뉴스 있는데 왜 설명 안 하냐, 똑바로 해라 이러시는 분이 있어요. 근데 보나마나 이제 그 관련 종목을 들고 계신 분이겠죠. 근데 저는 제 기준에 어, 이런 뉴스는 그래도 좀 봐야 되지 않나? 반대로 어, 이건 좀 너무 뉴스 좀 잡스러운데? 싶으면은 또 넘기는 것도 많거든요. 왜? 제가 그냥 텔레그램처럼 그냥 올라오는 뉴스 다 컨트롤 C, 컨트롤 V 해가지고 복사 붙여넣기 할 거면은 의미가 없잖아요, 사실. 어, 그 뉴스 중에서도 한번 제 기준으로 필터를 해서 어, 이런 뉴스들은 주식시장에서 그래도 어, 경험 있는 사람이 봤을 때는 어, 이런 뉴스는 조금 챙겨서 보긴 봐야 될 것 같다. 우리가 진짜 뉴스를 많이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처음에는 많이 봐야 되는데 많이 보면은 그 안에서 결국 돈이 될 뉴스와 돈이 안 될 뉴스를 구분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뉴스를 많이 보다 보면 이제 제목에서 첫 번째로 바로 좀 갈려요. 어, 이 뉴스 제목은 주식시장에서 반응 안 할 것 같아. 그러면 저는 패스해요. 음. 그런 게 사실상 뭐 내용에서 갑자기 돈이 되고 하는 경우는 진짜 드물거든요. 제목이 중요해요. 제목이.
사람들이 딱 제목을 보고 그 뉴스를 볼지 안 볼지를 선택하기 때문에 제목이 중요하고, 그리고 주식하면서 제목만 보고 내용 안 보시는 분도 진짜 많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제목이 일단 중요하고, 그런 거에 대해서 뉴스 뭐 수천 개, 뭐 수천 개 빨리 보면 뭐예요? 그냥 잡주 뉴스 붙었는데 와 이거 빨리 붙었다 하고서 내가 뭐 매매해가지고 스캘핑식으로 줄 때 바로 챙기고, 그런 게 아니면은 진짜 잡주는 막 일 초, 이 초, 삼 초 만에 십 퍼센트 올랐던 게 막 오 퍼센트 마이너스, 십 퍼센트 마이너스 이렇게 또 내려가잖아요. 그래서 조금 무게감 있는 종목에 좋은 뉴스가 붙는지 그런 게 중요하고, 뉴스 뭐 그런 것들은 사실상 이거는 이제 직접 좀 찾아보셨으면 합니다. 제가 뭐 사이트를 설명드리기는 좀 그래서 다 리딩 업체예요. 진짜 싹 다 리딩 업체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쪽이 열심히 활동하는 거죠. 뉴스 통해 가지고 리딩 이렇게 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일반적으로 좀 드릴 수 있는 팁은 딱 요 정도인 것 같습니다. 어, 결국 필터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어, 진주를 구분할 수 있는 실력, 이게 필터링이죠. 그리고 그런 필터링을 해줄 수 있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방이라던가 혹은 HTS 설정, 이런 거는 전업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이거는 설정하는 거에 따라서 진짜 좋은 무기가 되거든요. 엄청 강한 무기예요, 이거는. 그래서 세팅하면은 내가 그런 키워드가 중요해요. 주식에서 아, 이 키워드는 지금 붙으면은 시장에서는 움직일 확률이 높아. 그런 것들은 추가하고, 아, 이거는 이제 시즌 지났네 하면은 좀 밀어버리고, 어, 그런 식으로. 그럼 이건 단타할 때 조금 더 도움될 수 있겠죠. 자, 영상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